<laughs> 제가 뭐 그런 쪽은 아닌데 이제 그 중에서도 제가 감명 깊게 봤던 연기가 그냥 그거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무비프레스 구독자 여러분. 나는 솔로 12기 모태솔로 광수로 출연했던, 지금은 변리사 일을 하고 있는 이희수라고 합니다. 모태솔로가 된 게 우리의 선택이다. 그러게요. 여자 대 남자로 손을 잡아본 게 도대체 얼마 만이지? 그분이 끝내게끔 그냥 고백했어요. 반응? 아니, 고백 아니야!
말을 줄이세요.
<laughs> 아, 확실한 조언이네요. <laughs> 아우, 요즘에도 그 질문 많이 하시더라고요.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는데 아직 솔로. 예. <laughs> 변리사는 특허, 상표, 디자인 이런 쪽에 지식재산권, 머릿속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을 권리로 만들고 재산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 것들을 권리화하는 단계를 출원이라고 하거든요. 특허 출원, 상표 출원 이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권리 등록을 해주고, 그리고 나아가서 그것과 관련된 분쟁에서 이제 활약을 하는, 그래서 재산적 가치를 지켜주는 그런 역할까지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영화를 보다 보면은 이제 특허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저게 특허가 되나 안 되나 이런 것들도 보이고, 저는 이제 상표 쪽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영화 제목 자체에 좀 관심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영화 제목도 어떻게 보면은 상표적으로 기능을 하기 때문에 상표로 등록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그런 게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요거를 다른 분들이 착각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변리사들도 자기 분야가 정해져 있는 게, 저희는 기술을 대체로 기계, 뭐 전자, 화학, 바이오 이런 식으로 나누거든요. 근데 각각 분야에서 오래 일하신 분들은 다른 분야로 넘어가기가 좀 힘들어요. 예를 들면은 기계 변리사다 그러면 기계 일은 잘 하시는데 화학이나 이런 쪽으로 넘어가기가 힘들고, 바이오 일을 하시는 분들은 전자 변리사 일을 하기가 어렵고, 이런 식으로 자기 전문 분야들이 다 따로 있습니다. 변호사도 그런 이제 가사소송, 뭐 기업소송 이런 식으로 다 분야가 나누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플래시 오브 지니어스는 미국에서 있었던 실제 사건을 가지고 영화로 만든 내용인데, 유리창 앞문에 와이퍼를 이제 자동으로 속도 조절을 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하는 기술을 발명가분이 개발하신 겁니다. 근데 그거를 포드사가 나쁜 짓을 한 거죠. 기술만 홀라당 빼먹고 발명자분이랑 계약을 안 한 거예요. 그랬을 때 그 발명자가 자기의 권리를 되찾기 위해서 하는 이제 고군분투, 요거를 다룬 영화가 플래시 오브 지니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슬픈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그 소송이 되게 오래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화에서도 그랬는데 실제로도 오래 걸렸거든요. 혼자 그 자료들을 다 검토하는 게 쉽진 않아요. 확실히 변리사를 껴도 쉽지 않은데 혼자 하려니까 얼마나 죽겠습니까? 그렇게 혼자서 특허 권리를 이제 주장을 하고 침해를 주장을 하고 요게 힘들다는 걸 영화를 통해서 확실하게 대중들이 인식을 하다 보니까 이거는 전문가한테 맡겨야 된다. 그 영화에서도 보면 나오잖아요. 소송 자료가 거의 뭐 수백 페이지, 수천 페이지 이러던데 <laughs> 그걸 한 장 한 장 뒤져보면서 이거 어떻게 하지? 이러는 그 장면들을 제가 봤는데, 그 가족들이 도와주니까 그나마 일이 좀 더 수월해지고 이러는 게 있지 않습니까? 변리사들이 그 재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도와주는 역할들, 그리고 특허 소송이나 상표 소송이나 이런 소송 쪽에서 자료를 다 검토해주는 역할들, 그런 것들을 변리사들이 같이 수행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전문가니까 좀 더 자신들의 의견을 풍부하게 집어넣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어떻겠느냐라고 제안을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한다. 네, 변리사의 인식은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변리사와 같이 일을 하느냐, 아니면 전문가가 아닌 다른 사람과 같이 일을 하느냐, 아니면 자기가 스스로 하느냐, 그거에 따른 소송의 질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좀 차이가 많이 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2016년에 만들어진 조이라는 영화입니다. 어떤 여성 발명가 분이 계셨는데 걸레를 자동으로 빨 수 있게끔 그런 기술을 만들었는데 그 기술에 관해서 이제 다루고 있는 영화입니다. 플래시 오브 지니어스랑 조이랑 두 가지 영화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게, 발명가는 발명만 했지 사업적인 성공을 이끌어줄 사람이 없었다가 두 영화의 공통점이거든요. 사업적으로 성공을 이끌어줄 사람이 플래시 오브 지니어스에서는 이제 다른 그 협력 업체 친구였고, 조이에서는 홈쇼핑 업체랑 이제 계약을 해서 상업적인 성공을 이끌어준 동반자가 있다. 그게 이제 두 영화의 이제 공통점으로 볼 수 있는데, 한 번도 보지 못한 사람에게 로열티를 준다. 그거는 오히려 자기 권리를 제한하는 효과밖에는 안 돼요. 오히려 로열티를 줌으로써 상대방의 권리에 대해서 뭔가 얘기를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이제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특허에 로열티를 주는 것도 검토를 다 해봐야 되는 문제인데,
And this guy found a man that's in Texas, have an idea that might be similar.
What country?
Hong Kong.
홍콩 특허에 권리를 준다? 그거는 오판 중에서도 진짜 극상의 오판이라고 <laughs> 밖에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영우 드라마 중에 이제 5화 특허 기술 관련 얘기를 꼽아왔는데,
이와 ATM의 카세트 보안 장치는 지폐 무게 측정 센서가 미국 회사 것보다 훨씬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실용신안을 출원할 근거가 충분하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출원과 등록은 다른 얘기거든요. 근데 그 드라마에서는 출원을 등록된 권리처럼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실용신안권이었는데, 실용신안권을 출원했다고 바로 권리가 생기는 건 아니고요. 그게 권리로서 특허청에서 인정을 해줘야지만 등록이 되고 실용신안권으로 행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가처분은 기본적으로 처분할 수 있는 권리, 금전이 아닌 처분할 수 있는 권리에 대해서 이제 집행하지 마라라는 식의 가처분 이제 신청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권리화 되지도 않은 대상을 기초로 해서 가처분 신청을 한다. 요거는 사실 법리적으로는 불가능한 얘기인 거죠. 근데 그거를 이제 동일하게 쓴 거, 그게 약간 오류가 있었던 부분이고. 출원과 등록을 구분하는 거는 변리사의 기본 <laughs> 업무거든요, 사실. 우리나라 변리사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출원할 때 수임료를 받고, 뭐 변호사분들도 그렇잖아요. 이제 소송 들어갈 때 착수금 받고 소송 끝날 때 성사금 받고 이런 듯이 변리사는 그거를 상표 출원, 특허 출원 이런 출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게 하나하나의 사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출원 단계에서 돈을 받고 출원이 심사가 완료가 돼서 등록이 되면 그때 성사금을 받는 게 기본 구조거든요. 통상적인 구조는 그렇습니다. 그거를 단계 구분하지 않고 그냥 출원하면 권리 끝. 그러면 가처분할 수 있다. 이렇게 연결하는 거는 조금 비약인 거죠.
우영우 시즌2를 하게 되면은 이상한 변리사 이희수를 만들어 보면.
아이고. <laughs> 아, 외모가 안 돼서. 예. 박은빈 씨보다 제가 외모가 한참 빨리잖아요. 지금 영화를 쭉 보셨는데 어쨌든 변리사의 전문가로서의 영역이 또 있고 그런 전문가로서 영역에 집중하면 좀 더 고객분들과 일반인들에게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강화해서 업무를 잘 분리를 하자. 요거 이제 법안을 발의를 했어요. 근데 그 법안이 법제사법위원회라는데 법사위라고 속칭하는데 거기서 이제 막혔습니다. 그 법사위가 사실 변호사 출신의 국회의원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얘기하는 거 그겁니다. 공정하게 심사하자. 변호사가 변호사 이익과 관련된 일을 심사하지 말고 공정하게 국회의원들이 심사를 하자. 공정하게 심사하는 게 이 청원의 주된 골자입니다. 그거가 이제 궁극적으로 보면은 전문가들이 전문 분야에서 심사를 하는 그런 식의 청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용 한번 보시고 공감이 되신다면 동의와 또 주변 지인분들에게 널리 알려주시면 전문가가 전문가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가 전문가로서 그 자신의 분야에 집중을 했을 때 고객분들에게 얼마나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지, 그게 안 됐을 때 얼마나 국민들이 피해를 보고 얼마나 좀 불편함을 겪을 수 있는지를 지금 영화를 통해서 다 보셨지 않습니까? 이런 영화 말고 변리사가 지식재산의 소송에 같이 했을 때 국민들이 이득을 봤다, 도움을 받다, 이런 영화가 나올 수 있게끔 같이 여기 동의하기 청원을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무비프레스 구독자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지금까지 이희수 변리사, 이상한 변리사 이희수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여기 잊지 말고 청원 같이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ee you next movie.
Everybody's coming here to get some fun. It's like a home for a solid source.